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자, 내년부터는 탄소 배출권 시장이 본격적으로 성장을 할 거예요. 네, 본격적으로 열릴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탄소 배출권을 거래를 해주고 탄소 배출권을 생산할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지금 분석해드리는 기업은 대한민국에서 혹은 글로벌에서 탄소 배출권과 관련해서 가장 핵심적인 수혜 기업으로 꼽을 수 있는 에코아이입니다. 자, 에코아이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시가총액 자체가 크지도 않고요. 그리고 탄소 배출권 쪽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이 알기에는 꽤나 거리감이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간단하게나마, 네, 간단하게나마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성장성이 어떻게 되는지 핵심적인 이슈들을 딱딱딱 추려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제 어제, 네, 바로 어제 필승사단 이제 오프라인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때 한 멤버분이 이제 모임, 강의 시간에만 참석을 하시고, 그리고 뒤풀이 시간을 항상 갔는데 그 뒤풀이 식사 시간에는 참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아쉽다는 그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저녁까지 네, 함께하고 싶었는데 정말 아쉬웠습니다. 사실 오늘 오후 한 시부터 개인 일정이 있었는데 양해를 구하고 중간에 사단 모임만 다녀온 곳이라서 저녁까지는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들으니 첫 번째 모임 때 들리지 않았던 내용도 많이 얻어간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얼른 두 번째 모임 갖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네요. 저는 저, 어, 저는 정진 또 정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필승입니다. 네, 이렇게 남겨주셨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에 이제 똑같은 강의를 한번 들으셨어요. 근데 이제 어, 어제 이제 이분이 들으셨던 강의를 또 해드린 건데 이분이 또 오셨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을 듣기 위해서 개인 일정 시간 사이에 시간을 내서 네, 강의를 들으러 오신 겁니다. 강의 시간도 두 시간, 어, 두 시간 정도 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개인 일정 사이에 왔다가 다시 가신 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놀라운 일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어, 좀 <laughs> 이런 말씀드려도 모르겠는데 저는 기특하기도 하고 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필사단 멤버를, 어, 멤버를 이제 멤버, 어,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필사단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 여러 사람들을 만났지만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실력이 보통 일취월장합니다. 내 계좌도 폭증해요. 내 계좌도 과히 폭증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실력도 좀 일취월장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 어, 이런 분들이 이제 커리큘럼 마지막까지 갔을 경우에는, 어, 실력이 좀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어, 상당히 좀 뭐랄까 좀 벌써부터 좀 설레는 그런 마음이 좀, 어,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굿입니다. 땡땡님, 개인 일정 사이에 다녀가신 것이군요. 쉽지 않았을 텐데 대단하십니다. 아닙니다. 사단 모임이 현재 제게 가장 소중하니 당연한 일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네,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네, 두 번째 드리는 첫 번째 모임 때 들리지 않던 내용도 많이 얻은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사단 모임이 현재 제게 가장 소중하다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이런 말씀을 드릴 때마다 기분도 좋지만 좀 어떻게 보면 좀 책임감도 좀 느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좀 책임감을 느끼면서 저 역시나 좀 꾸준하게 정진함으로써 이제 우리 멤버분들께 어떻게 보면 좀, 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 역시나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네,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시 돌아와서 그럼 에코아이가 왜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핵심 기업이고, 그리고 왜 내년부터 탄소 배출권 시장이 급속도로 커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 에코아이에 대해서 좀, 어, 사업 부분, 비즈니스, 어, 모델을 좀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쉬워요. 그냥 탄소 배출권을, 배출권을 자, 탄소 배출권 시장 기준으로 봤을 때 전 세계의 기업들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탄소 배출권을 이제 사서 쓰는 기업들과 탄소 배출권을 만들어서 파는 기업으로 나뉘는데, 에코아이가 대한민국에서는 대표적인 이제 탄소 배출권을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이고, 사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전기차를 판매해서 얻는 수익보다 탄소 배출권을 판매해서 얻는 수익이 훨씬 더 컸었죠. 네, 태양광 쪽에서 진출하고 전기차 쪽에서 진출함으로써 얻어지는 탄소 배출권을 판매함으로써 수익을 얻는 게 훨씬 더 컸었던 기업이었는데, 에코아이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에코아이는 탄소 배출권을 생산하는 게 주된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그런 것들에 따라서 탄소 배출권에 대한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가장 큰 수혜를 보시, 어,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탄소 배출권에서의 그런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업들, 그리고 거래를 할 수 있는 기업들, 그러니까 거래를 도와줄 수 있는, 유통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은 일단은 엄격한 국제 그리고 국내 인증 절차를 걸쳐야 되고, 이 인증 절차를 거치는 데에만 대략 한 육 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탄소 배출권 만들어서 팔게요. 그리고 거래도 유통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시작을 땡 하면은 아무리 빨라도 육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네, 탄소 배출권 자산시장에서의 에코아이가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탄-, 어, 탄소, 어, 탄소 배출권은 직접 생산하고 이제 가치를 창출함으로, 창출함으로써 판매까지 하는 거의 대한민국에서는 독보적인 그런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갖가지 방법으로, 갖가지 방법으로 온실가스를 감축을 하고 탄소 배출권을 생산하는데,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동남아 쪽에서도 탄소 배출권을 아주 공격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동남아는 탄소 배출권에 대한 그런 인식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조금만 더 노력해도 얻을 수 있는 탄소 배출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로 가, 가져와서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탄소 배출권을 판매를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이고, 사실 올해까지만 하더라도 탄소 배출권 시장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어, 개화하지도, 어, 개화를 안 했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시장이 굉장히 작았습니다. 그래서 에코아이의 그런 실적을 좀 보시면 현재 시가총액은 대략 삼천삼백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실적은 연간 기준으로 대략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실적이 피크를 쳤었죠. 영업이익이 이백억 정도 났었던 것이고, 어, 작년 같은 경우가 처참했어요. 작년이 이제 영업이익이 이억 정도밖에 안 났었었, 아, 안 났었던 것이고, 올해도 영업이익이, 어, 대략 뭐 한 자릿수 정도밖에 안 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탄소배출권 시장 자체가 워낙에 작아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이재명 정권 들어서 내년부터 다시금 탄소 배출권을 키우겠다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실 유럽의 탄소배출권 가격과 대한민국의 탄소배출권 가격이 거의 열 배 이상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 어, 유럽의 탄소배출권 가격이 한 십이라면 대한민국의 탄소배출권 가격은 일도 안 되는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대한민국은 탄소 배출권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관대한 국가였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내년부터는 이제 무상할당, 그러니까 탄소 배출권을 공짜로 나눠주는 것들의 비율을 꾸준하게 줄이겠다고 하고 있어요. 자, 지금까지는 어, 유상할당 비중이, 어, 탄소 배출권을 사서 써야 되는 그런 비중이 지금까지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제 이걸 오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밖에 안, 안 됐던 그 탄소 배출권을 직접 돈을 주고 사야 됐던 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면은 내년에는 십오 퍼센트로 폭증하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이걸 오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어, 이번 정권이 이제, 어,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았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임기가 많이 남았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아마 오십 퍼센트 가까이까지는 키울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번 정권의 친환경, 특히나 이제 신재생이라던가 이런 탄소 배출, 이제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에 진심인 듯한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늘리는 것도 대략 오십 퍼센트를 늘리는 것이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 시장은 거의 지각 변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인데, 이거를 심지어 이천삼십 년까지 다섯 배 수준인 오십 퍼센트까지 탄소 배출권을 사서 쓰라고 하는 시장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늘린다는 것은 이거 엄청난, 어, 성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거의 독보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에코아이가 수혜가 없을래 없, 없는 그런 수준까지 오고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 저는 실적이 당장 내년부터 최대 실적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일단 최대 실적 이천이십이 년도에 육백억에 영업이익 이백억 정도, 이 정도 최대 실적인데 저는 팔백억 이상 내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천억 이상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영업이익률이 보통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이 탄소 배출권에 대한 유통하는 기업들의 보통 영업이익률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한 팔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온다면은 현재 이제 시가총액이 약 삼천삼백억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저는 포워드 피알을 가져왔을 때 현재 에코아이의 그런 시가총액은 여전히 기회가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이제 에코아이 측에서 밝히는 실적에 대한 성장성은 훨씬 더 큽니다. 제가 지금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에코아이가 이제 밝히고 있는 실적의 성장, 성장성은 훨씬 더 커요. 이건 잠시 후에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이제 이유로부터도 이제 유럽의 에너지 거래소로부터도 정회원 자격을 획득했기 때문에 유럽 시장에도 진출하고자 하는 혹은 글로벌 시장에도 진출하고자 하는 그런 발돋움이 발판이 현재 마련되고 있다는 것이고, 현재 가지고 있는 탄소 배출권 양도 팔백만 톤 정도 됩니다. 이게 어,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팔천팔백 원 정도, 지금은 만 원을 넘-, 어, 넘어서고 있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이 탄소 배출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가치만 팔백억 가까이 되는 것이고, 현재 인증 절차를 기다리고 있는 것들, 그러니까 탄소 배출권을 거래할 수 있도록 인증을 해주는 절차를 기다리는, 어, 물량만 이천만 톤이 됩니다. 이천만 톤. 이에 따라서 그런 걸 감안했을 때 만 원이라고 타-, 어, 탄소 배출권 만 원이라고만 하더라도 이천억 정도의 그런 탄소 배출권 물량이 인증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인증이 되면은 에코아이의 자산 가치가 폭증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꾸준하게 에코아이에 대한 관심을 지금부터는 가져야 된다. 왜냐하면 내년부터는 우리나라에서는 유상할당 이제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폭증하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다섯 배가 폭증할 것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 탄소 배출권 시장에 대한 활발한 거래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특히나 올해까지는 탄소 배출권 시장이 거의 죽어있다시피 했기 때문에 에코아이 측에서 탄소 배출권을 생산만 하고 판매를 잘 하지 않았어요. 판매하지 않고 재고를 계속 쌓아갔었습니다. 왜냐하면 내년부터는 탄소 배출권에 대한 그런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재고만 계속해서 쌓아왔던 것입니다. 이에 따라 작년과 올해 실적이 박살났다는 것이고, 보시면 매출액 같은 경우도 뭐 박살났죠. 삼분의 일 토막 났기 때문에 그만큼 판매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꾸준하게 재고를 모아가면서 내년부터 판매를 다시금 재개하겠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내년부터는 발생할 수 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 저 역시는 아직까지는 이 에코아이에 대한 그런 매수를 하진 않았어요. 다만 저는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여기서, 어, 지지라인이 조금 더 견고해진다거나 혹은 변곡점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저는 신규 매수가 가능합니다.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죠. 우리 멤버분들께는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있는 기업이고 거래량이 작기 때문에 저는 아주 소액만, 아마 아주 소액만 좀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결국에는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내년부터는 유상할당이 오십 퍼센트가량 폭증하고요. 이에 따라서 필수적으로 이제 거래가 이제 활발해짐에 따라서 가격 상승 압력이 있을 수밖에 없다. 특히 유럽 대비해서 대한민국의 탄소배출권 시장에 대한 가격이 십분의 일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탄소배출권 가격이 정상화만 되더라도 결국 에코아이가 가져갈 수 있는 그 재고평가 이익이라던가 실질적인 판매에 대한 수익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에도 실질적인 폭증할 수 있다는 것이고, 특히 내년부터는 글로벌 무역 환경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이유 쪽에서, 유럽 쪽에서 탄소 배출량에 상응하는 배출권을 의무적으로 구매하라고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이제, 어, 관세 맞습니다. 유럽부터 관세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했을 때 결국 우리나라 기업들이 유럽에 수출을 하려면 그만큼 탄소 배출을 한 만큼 탄소 배출권을 구입을 해서 이걸 구입했다는 걸 인증을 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역시나 우리나라에서는 압도적으로 탄소 배출권 생산을 하고 거래를 하고 유통을 해주는 에코아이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결국 유럽에 수출하는 기업들은, 어, 필수적으로 탄소 배출권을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부뿐만 아니라 유럽에서조차 탄소 배출권에 대한 구매를, 어, 어떻게 보면 좀 강매하는 수준의 그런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감안했을 때 결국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탄소 배출권이 이제 가격이 좀 뛰는 그런 상황이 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이고, 올해까지는 상당히 탄소 배출권에 대한 거래가 뜸했다면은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런 것들을 우리나라 정부와 그리고 유럽 쪽에서 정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좀 어, 강요를 좀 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에 따라 제가 봤을 때는 이천이십육 년 내년부터는 탄소 배출권에 대한 사이클, 사이클이 좀, 어, 시작될 수 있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유의 그런 씨비에이엠에 대한 전면적인 시행이 진행되고요. 특히 케이이티에스라고 해서 탄소 배출권에 대한 유상 할당 비중이 오십 퍼센트 가량 내, 내년부터 폭증합니다. 특히 이제 파리 협정이라고 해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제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초장기적으로 탄소 배출을 줄이는, 줄이기 위해서, 어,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협정이라는 것인데, 이런 것들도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확대뿐만 아니라 탄소 배출권에 대한 의무 조항을 만들어서 기업들로 하여금 탄소 배출을 줄이고자 하게끔 그런 것들을 이제 해주는 채집과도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탄소 배출권은 결국 이제는 필수적으로 사야 되는 그런 자산이 되고 있다는 것과, 에코아이는 구매자가 아니라 생산자라는 점에서 탄소 배출권의 생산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것이고, 작년과 올해 탄소 배출권을 거의 판매하지 않고 모아놓고 있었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비싼 가격에 판매할 경우에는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아주 공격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현재 승인대기 물량만 이천만 톤이 돼요. 이거를 그냥 만 원 정도만 하더라도 이천억 정도의 그런, 어, 어, 자산 가치가 형, 어, 새롭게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역시나 좀 꾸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탄소 배출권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아마 빠르면 내년 하반기, 늦어도 이제 이 년 뒤에 이천십칠 년의 상반기쯤에는 인증이 완료가 되고 새롭게 자산 처리가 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주가는 시가총액이 언제나 펀더멘탈 선행하기 때문에 지금 정도부터라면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 지금까지 보유한 그 탄소 배출권 매출, 어, 비중만 대략 팔백만 톤에서 천만 톤 사이 가, 어, 사이 정도 되고 있고, 탄소 배출권 목표가가 삼만 원이라고 하기 때문에 결국 삼천억 정도의 자산 가치가 현재로서 형, 어, 형, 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에코아이 측에서 밝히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천십칠 년 이 년 뒤에는, 어, 매출 전망이 대략 이천억 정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에서 영업이익률이 보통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칠백억 정도의 그런 영업이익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 다만 에코아이 측에서는 매출액을 이 년 뒤에 삼천억, 영업이익을 구백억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느냐 이런 식의 의구심이 들 수 있겠지만, 실제로 지금 보시면 과거에 그럼 보시면은 영업이익률을 보시면 삼십칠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십팔 퍼센트 정도 가져, 어, 가져갔기 때문에 글로벌 탄소 배출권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코아이도 비슷한 수준의 영업이익률을 현재 가져가고 있다는 것이고, 여기서 탄소 배출권에 대한 가격이 오를 경우에는 영업이익률이 크게 상승하면서 영업이익과 영업레버리지 효과가 발생을 하면서 실적이 폭증할 수 있는 구간에 접어들 수 있는 만큼 전 지금부터는 이제 탄소배출권 시장에 대한 관심과 에코아이에 대한 관심이 꾸준하게 필요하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내부자 비중이 굉장히 커요. 대략 칠십일 퍼센트를 내부자들이 다 꽉 가지고 있습니다. 아예 시장에 내놓지 않고 있어요. 그 정도로 최대주주와 특수관계인들이 에코아이에 대한 그런 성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 어, 따라서 이제 유통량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유통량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경영진이 이제, 어, 물량들을 꽉 잡고 있음으로써 어느 정도의 그런, 어, 기업에 대한 확신을 하고 있는지를 지분을 통해서, 어, 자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탄소 배출권 시장에 대한 분석이었고, 내년부터는 대한민국에서도 탄소 배출권에 대한 거래가 활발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에코아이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어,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나 매수를 고려하고 있고, 제가 매수를 한다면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할 것입니다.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